네, 이번 학습 주제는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라 전구의 밝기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입니다. 여러분 과학 교과서 14쪽, 15쪽. 자, 손전등이나 리모컨 안쪽을 살펴보면 전지가 여러 개 들어있는데, 자, 전지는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 전지 두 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결해 보고 전구의 밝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탐구활동으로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른 전구의 밝기 비교하기. 자, 지금 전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1번 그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 그리고 네, 스위치 있고 집게 달린 전선 있고, 전지는 네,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그 다음 또 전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바로 플러스 극이 연결되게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게 이렇게 배열을 했네요. 자, 이번엔 두 번째 그림 2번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구 네, 스위치 있고 쭉 봤더니 자, 전지가 마이너스 극은 또 마이너스 극끼리 이게 지금 연결이 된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극, 플러스 극끼리 이렇게 전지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3번. 자, 이번엔 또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 쭉 여기 첫 번째 전지, 네, 플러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그 다음 전지가 네, 플러스 극. 그러니까 마이너스랑 여기 플러스 극이랑 연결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 4번 그림. 네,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잘 천천히 찾아보면, 자, 여기는 네, 전지 한쪽에 플러스 극, 그리고 또 다른 전지에 플러스 극이랑 이렇게 연결이 된 거고, 자, 밑에 하나의 전지에 마이너스 극, 그리고 또 다른 전지에 마이너스 극 이렇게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자, 지금 전기 회로에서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을 전지의 직렬 연결이라고 합니다. 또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을 전지의 병렬 연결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라 전구의 밝기는 달라집니다. 한번 전구의 밝기 볼게요. 네, 자, 지금 어디가 더 밝은가요? 네, 이쪽 전지의 직렬 연결된 부분이 더 전구의 밝기가 밝습니다.
전지의 직렬 연결, 여기 네, 마이너스 극이랑 또 다른 전지의 플러스 극 이렇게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전지의 병렬 연결, 네, 전지 한쪽 전지 플러스 극, 또 다른 전지의 플러스 극 연결됐고, 또 여기 네, 마이너스 극, 또 다른 전지의 마이너스 극, 여기는 같은 극끼리 연결이 되었네요. 네, 여기 전구의 밝기는 아무래도 좀 앞에 것보다는 조금 약하긴 하지요. 조금 어둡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우리가 사용하는 리모컨의 뒤에 있는 전지가 어떠한 방법으로 연결되어 있는지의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네, 좀 더 자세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주변에서 전지를 사용하는 다양한 전기기구 살펴보기.
우리 주위에는 전기가 흘러야 작동되는 전기 제품이 많은데요. 그중 움직이는 장난감이나 텔레비전 리모컨, 현관문의 도어락 등은 전지를 넣어 이용하는 전기기구입니다. 어? 그런데 전지를 한 개만 넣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를 넣어 사용하는군요. 이처럼 여러 개의 전지를 연결하는 방법은 다양한데요. 여러 개의 전지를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지, 또 연결하는 방법에 따라 어떤 특징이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네, 오늘 배울 내용, 전지를 직렬이나 병렬로 연결해 전구에 불을 켜보고, 자, 이러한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른 전구의 밝기를 비교하기입니다. 자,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로는 전지 2개와 전지 끼우개 2개, 집게 달린 전선 여러 개, 그리고 전구, 전구 끼우개, 스위치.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른 전구의 밝기 비교하기 실험을 보도록 할게요. 자, 전지 2개가 어떤 방법으로 연결되어 있나, 그리고 전구의 밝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잘 살펴보도록 합시다.
전지 두 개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연결해보고 전구의 밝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봅시다. 실험에 앞서 전지는 전지 끼우개에 끼워주고 전구는 전구 끼우개에 끼워주세요. 먼저 전기회로를 그림처럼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림을 참고하여 전지 두 개를 1, 2, 3, 4와 같이 연결해 전기회로를 만들고 스위치를 눌러 전구의 밝기를 관찰해 봅시다. 전구에 불이 들어오는데요. 그런데 전구의 밝기가 조금 달라요. 그럼 전구의 밝기가 비슷한 전기회로끼리 분류해 볼까요? 네, 1과 3의 전기회로에서 전구의 밝기가 비슷하고 다른 전구보다 밝아요. 반면 2와 4의 전기회로에서 전구의 밝기가 비슷하고 다른 전구보다 어둡습니다. 이번에는 전구의 밝기가 비슷한 전기회로에서 전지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관찰하고 공통점을 찾아볼까요? 전구의 밝기가 밝았던 1의 회로를 보니 전지 두 개가 전지 끼우개를 통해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고 3의 회로는 전지 두 개가 전선을 통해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어요. 한편 전구의 밝기가 어두웠던 2의 회로는 전지 두 개가 전지 끼우개를 통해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고 2의 회로와 밝기가 비슷했던 4의 회로는 전선을 통해 전지 두 개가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전구의 밝기가 밝은 전기회로에서는 전지 두 개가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어요. 또 전구의 밝기가 어두운 전기회로는 전지 두 개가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자, 전구의 밝기가 비슷한 전기회로 네, 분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위치가 네, 열려져 있는 상황이고, 자, 스위치를 닫았더니 자, 어떤가요? 전구의 밝기가 밝은 전기회로는 1번과 3번, 그리고 전구의 밝기가 어두운 전기회로는 네, 2번과 4번입니다. 자, 지금 여기 뚜렷이 네, 보이고 있죠? 1번과 3번의 전구의 밝기가 아주 밝고 2번과 4번의 전구의 밝기는 네, 좀 어두운 상태. 자, 그러면 전구의 밝기가 비슷한 전기회로에서 전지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제 공통점을 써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번과 3번은 전구의 밝기가 아주 밝은 전기회로였습니다. 자, 이때 전지의 연결 상태를 보니까 전지 두 개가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 한 전지의 마이너스 극, 그 다음 전지의 플러스 극, 이렇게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고, 3번 그림도 한 전지의 마이너스 극과 연결된 것은 또 다른 전지의 플러스 극. 네, 이렇게 네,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번엔 2번과 4번은 전구의 밝기가 좀 어두운 전기회로였지요. 자, 지금 전지가 연결된 방법. 자, 여기 플러스 극, 한 전지의 플러스 극은 다른 전지의 또 플러스 극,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고, 밑에 마이너스 극은 또 마이너스 극끼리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요. 4번 전기회로도 보면 한 전지의 플러스 극은 이렇게 또 다른 전지의 플러스 극과 연결 전선으로, 한 전지의 마이너스 극은 짙게 달린 전선으로 또 다른 전지의 마이너스 극, 이렇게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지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지 두 개를 연결하여 전기 회로를 만드는 방법에는 전지 두 개를 서로 다른 극끼리 한 줄로 연결하는 방법과 전지 두 개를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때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다른 극끼리 한 줄로 연결하는 방법을 전지의 직렬 연결이라고 하고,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을 전지의 병렬 연결이라고 한답니다.
그럼 전지를 직렬 연결할 때와 전지를 병렬 연결할 때 전구의 밝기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전지 두 개를 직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는 전지를 하나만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보다 밝고 전지 두 개를 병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보다도 밝습니다.
그리고 전지 두 개를 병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는 전지를 하나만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와는 밝기가 비슷하고 전지 두 개를 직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보다는 어둡습니다.
한편 우리 주위에 전지를 연결하여 작동시키는 전기기구는 대부분 전지를 직렬 연결하여 사용하는데요. 리모컨이나 손전등, 장난감 등이 이에 해당한답니다.
자, 전지의 직렬 연결과 전지의 병렬 연결이 무엇인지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면 전지의 직렬 연결은 전기회로에서 전지 두 개 이상을 바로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전지의 병렬 연결은 전기회로에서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라 전구의 밝기는 어떻게 달라지나? 전지 두 개를 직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는 전지를 하나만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보다는 밝습니다. 전지 두 개를 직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가 전지 두 개를 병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보다도 더 밝습니다. 전지 두 개를 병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는 전지 하나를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와 밝기가 비슷합니다. 이번엔 우리가 사용하는 리모컨은 전지가 어떠한 방법으로 연결되어 있나? 자, 우리가 사용하는 리모컨의 대부분은 전지 두 개가 대부분 보세요. 이렇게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전지의 직렬 연결과 병렬 연결. 자, 전지의 직렬 연결. 전기회로에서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 전지의 병렬 연결은 전기회로에서 전지 두 개 이상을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하는 방법. 전지의 연결 방법에 따른 전구의 밝기를 보면 전지 두 개를 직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가 전지 두 개를 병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보다 더 밝다. 그리고 전지 두 개를 병렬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는 전지 하나를 연결한 전기회로의 전구와 밝기가 비슷하다. 자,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아래 전기회로에서 전지의 연결 방법은, 자, 보니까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요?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네요. 그렇다면 직렬 연결. 그 다음 2번. 다음 중 스위치를 닫았을 때 전구의 밝기가 더 밝은 것을 찾으려면 우리 직렬 연결된 것을 찾으면 됩니다. 네, 바로 기역이 직렬 연결한 상태이죠. 실험 관찰 7쪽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1번. 전지 두 개를 과학 14쪽 1, 2, 3, 4 그림과 같이 연결해 전기회로를 만들고 스위치 닫았을 때 전구의 밝기를 관찰해 보고 이제 전구의 밝기가 비슷한 전기회로끼리 분류해서 번호를 써보면 전구의 밝기가 아까 밝았던 전기회로 1번과 3번, 그리고 전구의 밝기가 어두웠던 전기회로는 2번과 4번이었죠. 전구의 밝기가 비슷한 전기회로에서 전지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관찰하고 공통점을 찾아 써보면 전구의 밝기가 밝은 전기회로는 전지 두 개가 서로 다른 극끼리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전구의 밝기가 어두운 전기회로는 전지 두 개가 서로 같은 극끼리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리모컨은 전지가 어떤 방법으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바로 대부분 우리가 사용하는 리모컨의 대부분은 전지 두 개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